겜생 친구들 안녕. 밥은 잘 챙겨 먹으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어비스라는 신작 액션 MMORPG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어떤 게임인지 매우 궁금한걸. 드리머와 리터니 두 가지 서버가 있는데 드리머에서 한번 해보자. 가자. 먼저 캐릭터 선택 화면이군. 위에부터 차례대로 볼까? 홀리나이트. 대검으로 적을 베어내며 아군을 보호하는 성기사. 성기사. 공격력과 방어력이 높은 편, 체력도 괜춘. 그 다음에 어쌔신. 치명타가 높은 편. 방어 체력은 살짝 떨어지네. 요렇게. 그 다음에 메이지. 원소를 이용해 적을 제압하는 원거리 마법사. 법사가 더 센 것 같은데? 원거리야. 거기다가 조작 편의성은 별 4개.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캐논 슈터. 더 좋은 것 같은데? 밑으로 갈수록 더 좋아지네. 그 다음에 워리어는 방패를 활용해 적의 공격을 막아내는 근접 탱커네. 체력이 빵빵한 그런 탱커. 그러면 뭘 해야 되나 이거? 캐논 슈터? 이걸 한번 해볼까? 스킬 미리 보기가 있어. 미리 어떻게 봐. 아하, 캐논 슈터는 저거? 또 딴 거. 요런 스킬들을 쓰는 거를 미리 볼 수 있고, 그렇다면은 어쌔신도 한번 보자. 그렇군. 그만 봐. 메이지도 한번 보자. 메이지가 그냥 마음에 드는 걸. 공격력이 일단 높고 치명타도 괜찮아서 메이지로 해보자. 선택. 캐릭터 외형 변경. 헤어와 얼굴 외형. 요런 것도 바꿀 수 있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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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참. 랜덤으로 해보자. 랜덤 딱 3번만 해서 골라보자. 장비 미리 보기 요렇게 요렇게. 오, 야 이거 좀 멀리서 못 보나? 랜덤 딱 3번. 하나, 두 번, 세 번. <laughs> 왜 하필 <laughs> 오크 피부빛이야 이거. <laughs> 헐크야 뭐야. 가자. 이걸로 가자. <laughs> 캐릭터 생성. 캐릭터 이름은 당연히 멋진 이름 겜생이지. <gasps> 캐릭터 이름이 겜생이라고? 말도 안 돼. 완전 멋있어. 생성 뿅. 스토리 같은데 보고 갈까? 이야, 멋있는데? 실제로 이런 레이드 전투가 있었으면은 참 재밌겠다.
아, 아직 이야기가 끝나지 않은 거야. 이제 시작되는군. 귀환자님 드디어 깨어나셨군요. 오른쪽에 퀘스트 메뉴를 보자. 세크라세계 귀환자 메인 퀘스트. 요걸 눌러. 이제야 깨어났군 겜생. 마지막으로 꿈에서 돌아온 귀환자라니. 무려 3년 만이야. 아, 스킵하자. 그래. 뭐가 나올까? 아니면은 빨리 넘겨볼까? 뭔데? 마도학자 람에게 요걸 누르면은 이동한다는 거. 오케이. 배워보고 하자 그럼. 장비의 등급도 있네. 일반, 고급, 희귀, 영웅, 고유. 고유가 제일 좋은 거. 이 로딩 타임은 조금 극혐이네. 자네가 겜생. 이 얼마만이란 말인가. 넘어가. 렉도 조금씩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퀘스트 가디언 받기. 자, 그럼 이걸 가져가게. 자네의 가디언일세. 그렇구나. 그치. 내 캐릭터 메이지? 법사였나? 법사 골랐나 내가? 그치? 그냥 스킵하자. 튜토리얼은 스킵하겠어. 스킵하면은 할 수 없어? 할 수 있어. 뭐야 이게. 이런 렉. 뭔가 새로운 화면 이렇게 넘어갈 때 렉이 막 버벅거리는데 나만 그런지 다 그런지는 모르겠네 이게. 마도학자의 정보 가디언을 받았어. 그렇군. 이동을 한번. 렉. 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자, 화면은 요렇게 돌릴 수 있고 확대 축소도 요렇게 요렇게 되고. 그럼 뭐부터 해볼까? 왼쪽에는 채팅? 채팅이야 이거? 채팅이네. 전체 지역 오픈 서버 파티 요런 채팅들도 볼 수 있고. 나도 한마디를 할 수가 없구나. 아, 그러네. 이건 뭐 어떻게 하는 채널 오픈 10회 채팅 사용 가능? 아, 진짜? 하루에 10번만. 아, 진짜? 그래? 그래. 귓속말 공개 초대. 아니 어디서 <laughs> 예를 들어 모르면은 이것 좀 알려주세요 이런 거 뭐 어디다 해야 돼 이거? 그런 거 안 돼? 지역에서는 자유롭게 할 수 있다. 하지만 전체에서는 채팅을 왜 없지? 왜 안 돼? 에이, 안 해. <laughs> 자, 그러면은 게임을 시작해보자. 먼저 살짝 뭐 버벅이긴 하지만 퀘스트를 하면 되겠지? 여길 열어서 테르비온에게 가보자. 마도 장비 가디언. 장비 같은 건 줄 것 같아. 대화를 또 눌러줘야 되는구나. 가디언은 뭐야? 가디언을 누르면은 가디언의 상태를 손봐준다고? 아니? 뭐야, 이걸 관리하는 곳인가? 이걸 눌러. 대화도 그냥 또 할 수 있고. 이걸 눌러서 대화를 누르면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말 하는구나. 가디언에 대한 모든 건 나에게 맡겨두라고. 가디언에 대한 모든 건 나에게 맡겨두라고. 그렇군. <laughs> 저 대사만 읊는 거구나. 자기 그냥 대사만. 알았어. 여긴 그러니까 가디언을 관리하는 그런 곳이네. 관리 성장, 강화, 합성, 목록. 가디언이 뭐 팩 같은 뭐 그런 느낌? 수호자 뭐 그런 거? 사용 뿅 하면 사용 중이 되고, 이러면은 내 옆에 따라댕기네. 그러네. 뒤에 따라댕기네. 그리고 뭐야, 스킬이야? 이거 뭐야? 가디언의 스킬인가 보다. 뭐 힐 같은 거 뭐 그런 거 같은데. 오케이, 알았어. 자, 그 다음 퀘스트 세크라세계 정보를 들어보자. 애플레이어를 바꾸니까 약간은 나아졌는데 이제 버벅 그런 게 있긴 있어 이 게임이. 지금은 LD 플레이어. 아까는 미뮤는 엄청 버벅대는데 LD는 조금 낫네. 이런 걸 이렇게 가볍게 넘겨주고 마을 밖으로 사냥을 떠나보자. 얘는 뭐, 아, 법사지? <laughs> 법사 캐릭터. 몸 색깔이 저러니까 법사가 아닌 줄 알았어. 근접인 줄.
자, 퀘스트 완료. 뭐 요건 그냥 대화만 하는 거고, 메뉴 버튼을 눌러서 뭘 해볼까? 아, 그래, 메뉴 레이드가 있네. 레이드 시스템 있어. 길드, 도전, 대전, 던전, 스킬, 대장간, 가디언, 거래소도 있고. 요거 차근차근 해보자. 스킬부터. 스킬은 많진 않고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고, 뭐 요건 필살기 느낌이 나고, 요거를 요걸 눌러서 레벨업해서 눌러서 레벨업하고, 아, 일단 다 배우는구나. 그리고 이제 일정 렙이 되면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거고, 자동 전투 설정, PVE 세트, 아, 세팅을 할 수 있어. 어떻게 이거는? 이걸 누르고 자동 장착 뿅 하면은 세팅 저장. 이게 뭐 순서가 있나 보다. PVP, PVE 따로 설정을 할 수 있고, 사냥을 해보자. 버려진 거주지 조사. 유저들이 꽤 보이네. 거주지 말고 조사? 전투를 하고 싶은데 조사했어. 이렇게 조사를 하는 거고, bugbear 터치, 퇴치, 터치가 아니라. <laughs> 자, 일단은 해보자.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자동 전투가 있고, 가디언 스킬 자동도 있고, 물약 먹기 이런 것도 설정할 수 있고, 50% 이하 정도로 해주자. 오케이, 알았어. 됐어. 전투 나가자. 어딨어? bugbear 터치해주겠어. 자, 가자. bugbear를 퇴치하러. 이게 사냥터란 거지. 아직 초반이라 그런지 스킬이 그렇게 화려하진 않은데, 아닌데 스킬은 다 있는데, 화려하네. 이렇게. 그래서 제대로 된 스킬을 써야지. 그리고 그냥 오픈 필드에서 리젠되는 몹들을 다 같이 사냥하다 보니까 약간 이제 뭐 스틸도 되고 그러네. 괜찮아. 뭐 그런 거지. 초보 사냥터가 다 그렇지. 좋아, 좋아. 그리고 원딜 하길 잘했지. 이런 거면은. 근데 요거 보면은 유저가 꽤 있는 편인가 이게? 됐어. 아, 끝났구나. 완료는 바로 되고, 그 다음 퀘스트도 가보자. bugbear 두목 맥일타. 다들 여기서 닥살하시나? 요거 금방 지나가는 곳인데, 지나가다가 몹한테 또 한 대 두드려 맞았어. 이 뭐야, 몹들은 non-targeting이야? 나를 찍지 않아도 두드려 팼는데 그냥 지나가다 내가 맞은 것 같은데 방금. 이번에는 보스 두목, bugbear의 두목 맥일타 가자. 요런 호칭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어비스 뉴비. 아, 이 순서가 있구나. 순서에 따라서 뭔가 또 달라지는 게 있겠지 저게? 법사라고 이제 떼튀 떼튀 그거는 수동컨을 해줘야겠지. 이렇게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이렇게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수동컨이 된다. 레이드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수동컨 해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완료했으니까 넘어가. 맥일타에 거처 조사를 하러 가면서 다른 것 좀 구경해보자. 이렇게 하고 일단 어야야야, 뭐야 이거. 죽어 이놈아. 메뉴랑 가방 같은 거 전체적으로 한번 구경해보자. 미니맵은 왼쪽 위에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볼 수 있고, 추적 같은 거 이렇게 눌러서도 이동이 된다. 된다 된다. 아, 그만 그만 그만.
요 카메라 시점 고정도 할 수 있는 것 같아. Quarter view, wide view, 그 다음에 프리 세 가지 모드가 있고, 요건 뭘까? 이벤트란 결제, 결제, 출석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누르면 주는 거야? 아, 그러네. 누르면 주는 거야. 접속 이벤트, 접속 시간에 따라 3시간 180분까지 접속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블루 다이아몬드는 뭘까 이게? 둘 중에 하나는 캐시템이겠지? 블루 다이아몬드, 뭐 요건 핑크 다이아몬드 두 가지가 있어. 1+1 요건 저기 구매 이벤트, 월간 보상 출첵이 두 가지가 있네. 요런 게 있고, 그다음에 요건 뭘까? 아, 요건 상점, 현질. 그다음에 가방을 열어보면은 가방에는 뭐 장비들, 보석, 요거 열어보자. 이런 게 보이고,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가디언 소환 상자. 아, 가디언이 중요한 요소인 것 같은데? 소환해보자. 모트, 뭔지 모르겠어. 알림을 보면은 뭘 할지, 그 다음에 뭘 한지 그런 거, 업적 보상 받을 거 있으면은 요거 눌러서 보상을 받아주고, 알았어. 그 다음에 메뉴는 아까 요런 것들이 있는데, 레이드는 아, 이거 아직 업데이트 된 게 아니었어. 언제 오픈되나 볼라 그랬는데, 그래 아까 초반부 나온 인트로 영상쯤에 나온 그런 레이드 그런 거면 참 재밌을 텐데. 길드 캐릭터 레벨 15, 15면은 얼마나 걸리려나? 10레벨, 20레벨에 도전과 대전이 열리고, 던전이 있어. 던전 컨텐츠 가보자. 직접 뛰어서 <laughs> 어딘데? <laughs> 어딘데 던전 컨텐츠? 아, 이게 뭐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뛰어서 가야 되는구나. 어디쯤인지 대략 안 알려줌? 기약 없이 가나? 뭐 여기 미니맵에 표시 같은 거 안 되나? 된다, 된다. 새바람 마을에서 할 수 있네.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을에서 할 수 있고, 거래소는 캐릭터 30레벨에 오픈이 되고, 자유거래인지 어떤 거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30레벨에 오픈이 되고, 거래소가 있다는 건 이제 개개인 거래는 안 된다는 거잖아. 1대1 우편 거래 막 그런 거. 어디야? 던전란이 따로 있는 거였어. 어우, 렉절. 화면 터지는 줄. 던전 관리인. 그렇구나. 일반 모드, 영웅 모드가 있고, 그리고 요거 파티로도 됨? 근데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없어. 그지? 일반 모드쯤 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입장 제한, 버그베어 두목 퀘스트를 아직 그러니까 조금만 더 했으면은 할 수 있었는데, 그렇구나. <laughs> 퀘스트나 하자. 그리고 파티로 할 수 있어. 이렇게 입장할 던전을 선택하라고, 던전을 선택하고 초대해서 4인 파티로서 이렇게 던전을 돌 수 있는 거고, 이건 괜찮다. 나는 언제나 혼자 놀았는데 여기서는 친구도 사귀고 다른 유저랑 게임도 할 수 있겠네. 그래, 저런 오픈 던전도 있고, 공개 오픈 던전, 파티 던전. 자, 그러면은 지금은 초반부에는 역시 이거 메인 퀘스트를 해야겠지? 메인 퀘스트 존 이동. 이거는 뛰어가는 거고, 요건 바로 뿅 됨? 아, 그러네. 뭔가 아이템을 써서 뿅 하고 이동서 같은 걸 써서 바로 이동을 하는 거고, 요거 완료해보자. 거처를 조사 두 번 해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가고. 뭐라 이렇게 해보가. 아니면은 박사를 켜놔도 되겠지? 야, 몹들이 마을에도 가득하네. 이게 무슨 일이래?
완료됐어. 끝? 아, 끝났네. 이번엔 식인 마물. 그러면 던전이나 들어가 보자. 좀 이따 하고. 자, 던전. 지금 그래서 내가 몇 렙이야? 내 캐릭터 어디서 봄? 요걸 누르면은 내 캐릭터가 나오고 4레벨, 뭐 15레벨, 20레벨, 30레벨 뭐 금방 가겠네, 컨텐츠 오픈은. 그리고 여기 보면은 거래 가능 아이템인지 아닌지도 표시가 돼 있고. 오, 거래도 중요한 요소일 것 같은데 이거? 거래 뭐 현질이 필요한가? 막 수수료를 떼먹나? 현질템으로? 자, 던전이나 가보자. 요거 바로 이동 뿅. 저런 거, 이런 거 바로 이동 아이템 같은 게가 상점에서 팔 것 같아 왠지. 상점 구경도 조금 이따 해보자. 그래, 던전 들어가기 전에 상점 구경해보자. 어떤 걸 파는지. 일단은 이 핑크 보석, 핑크 다이아. 이게 현질템인 거야 뭐야? 그치? 소모품, 이런 소모품 아이템들 이런 것들 팔고, 강화 두루마리, 스킬 초기화 스크롤, 마법 옷감, 회복서, 소환, 가디언. 그렇지, 가디언 뽑기 게임이네. 그 다음에 최고급 보석 뽑기, 보석을 뽑아? 보석은 뭐 어디에 쓰이나? 아무튼 보석 뽑기가 있고, 재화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이제 레드 다이아, 이 핑크색 같은데 레드 다이아고, 블루 다이아는 레드 다이아로 구매를 할 수 있고, 블루 다이아로 뭐 골드를 구매할 수 있고 이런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블루 다이아는 공짜로 주는 거고, 레드는 충전하는 거 뭐 그런 게 되겠지. 이런 것들. 명예 아이템, 명예? 명예로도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고, 뭐 이런 대략 이런 것들이 있고. 던전 가보자. 던전 관리인 눌러서 되나? 눌러서 안 되나? 된다. 던전 선택 들어갈 수 있겠지? 그렇지. 첫 번째 던전. 어떻게 이거 뭐 얘를 보면은 이제 드랍 아이템 이런 것들이 있고, 던전 정보를 볼 수 있고, 다른 유저 공개 초대해보자. 함께 가실 분 초대하기 30회까지 할 수 있고, 이러면 막 유저들이 오는 거야. 초대 메시지 횟수는 하루에 30번이구나. 한 번에 채팅으로 카운트 되고. 오케이. 자, 기다려. <laughs> 이제 혼자 갈 것 같은데 이거? 반복도 할 수 있어. 왔다 왔다 왔다. <gasps> 나랑 가주실까? 나 4레벨인데? 조금만 기다렸다 갈까? 어떻게 뭐 이거 뭐 기다렸다 가도 돼? 됐다. 아, 탈퇴했어. <laughs> 탈퇴했어. 너무 쪼렙이라 그냥 나가신 것 같아. 파티에 속해 있을 때는 반복, 일단 그냥 들어가자. <laughs> 아니야. 이분한테 욕을 먹을 수도 있고. 근데 이분도 궁금해서 빨리 가고 싶어 할 수도 있. 좋아 좋아. 25렙이면 그냥 깰 수 있지 않을까? 한 명만 더 와라 제발. 난 안 되거나 오래 기다리다가 혼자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꽤 들어왔네. 셋이 갈까요? 님들 갈까요? 어떻게 채팅 못함? 아, 이건 좀 아쉽네. 뭐 그래도 그 고고 막 그런 표시 같은 거 못함? 안 되면 마냥 기다려야 돼? 운영자님 현질했는데 보석 안 들어옴 확인 좀 해주세요. <laughs> 저분은 공개 오픈 채팅을 할 수 있는, 그냥 입장할까? 아, 일단 가보자. 이분들이 25레벨 분이 있기 때문에 괜히 그냥 빨리 가길 원할 수도 있어서. 그렇죠. 자동 스킬 자동까지 달려보자. 자동으로 이동도 하겠지? 가디언도 자동. 고래분이 있어서 난 믿고 가는 거야. 25렙이면은 넉넉할 거라고 생각하고 보상이나 뭐 줍줍하러 가는 거지. 버스 탄 거야, 버스. 죽지 않게끔 도망만 잘 다니면 될 것 같아. 괜히 죽어갖고 템을 못 먹는 그런 불상사가는 없어야지. 조금만 이제 죽을 것 같다 그러면 도망가야지 난. 아, 그리고 물약 설정 있었지? 요거를 한 75% 해놓으면 되나? 50%? 50%로 일단 해주자. 피가 뭐 살짝 달긴 해. 근데 우리 파티원의 피가, 아, 여기 있다, 있다. 오른쪽 위에. 역시나 25레벨 뿐. 안 다네, 피가. 아, 이런 거 피해야 되는구나. 컨트롤 해줘야 돼. 회피 버튼 따로 없는 듯. 오케이. 내가 직접 보면서 컨트롤 해주지. 맵을 보면은 금방 끝나네. 이거 뭐 저 고래분 한 분이면은 혼자서도 깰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분? 좀 더 빨리 깨려고 혹은 이제 파티로 오면은 보상이 더 좋으니까 같이 오신 것 같고. 무당님 감사. 게임이 나름 괜찮은데? 여기가 보스인 것 같아. 드랍 아이템. 이런 거. 그래, 보스네 이제. 아니, 내 가운데 있으면 안 되지. 아, 여기쯤에서 싸우자 나는. 난 원딜이잖아. 원딜 값을 해야지. 아, 생각보다 짧네. 야, 이거를 원딜이라고 할 수 있나? 이거리면은 아, 근딜 수준 아니야 이거? 칼만 들어도 저기 때릴 것 같은데, 검사 같은 경우. 아무튼 어렵지 않게 고랩 두 분 덕분에 이런 거 이렇게 피해주고. 아, 참. 3등 기여도 11%. 그래도 나름 조금 도움이 됐어 파티에. 오, 재밌어. 그래, 좋았어. 나가. <laughs> 아니 뭐 파티 같이 하고서 인사도 할 수 없잖아. 이건 채팅이 안 되니까. 채팅이 있었나? 아무튼 나 못 봤는데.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던전을 진행할 수 있었고, 레이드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대장간 오픈됐어. 가보자. 제작도 할 수 있고, 제작은 뭐 쉽진 않을 거야. 엄청 또 현질템이 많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뭐 노가다 엄청 하거나 감정 같은 거 할 수 있고, 강화, 추출. 아, 그래서 뭘 얻었지 방금? 가방 뒤적여볼까? 요런 거 장착해야지, 그치? 자동 장착 있네. 자동 장착 뿅 해주면은 자동으로 좋은 걸 장착하고, 내 캐릭터를 보면은 아 그래, 더 좋은 <laughs> 옵션 감정 불가. 옵션 자체가 없는 거지. 그렇지. 아 그래. 지금은 일반 무명템, 뭐 등급 자체가 없는 것 같은데, 등급 이 회색, 뭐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그렇게 있던데, 그래, 그런 건 뭐 어떻게 뭐 얻을 수나 있는 거야? 아니면은 뭐 상점에서만 얻는 그런 건 아니겠지? 소환 같은 거, 재료 뽑기, 일단 재료를 뽑는 거고, 보석 상자, 보석이 도대체 뭘까? 보석은 모르겠다. 장비 뽑는 거는 뭐 다행히도 있지는 않아. 패키지 있나? 있을 수도 있어. 가디언 소환 상자. 그치, 가디언은 뽑기가 있고. 득템인가? 득템이면 그게 참 재밌긴 한데, 득템에 하는 재미가 있는데, 이번에는 뭐 퀘스트를 해야겠지. 자, 가보자. 퀘스트나 조금 더 해보자.
나쁘지 않아서 조금 더 해보는 건데 컨텐츠를 구경할 수 있을까 과연? 대전 20레벨, 도전 10레벨. 그렇구나. 10도 안 됐구나 나. 5레벨. 지금 5레벨. 찾았어. 찾았으면 격파를 해야지. 던전 들어가? 이건 뭐 인던일까 오픈일까? 이거는 인던 같네. 여기 나가기 버튼 있는 거 보니까 자동? 자동이지. 전투는 자동이지. 스킬 구경이나 해보자. 직선 낙뢰. 전방 직선 방향의 낙뢰를 떨어뜨려 데미지로 3회 공격. 아, 얘구나. 넌 알아서 싸우고 난 스킬을 구경한다. 냉기바람을 일으켜 데미지를 입힌다. 아, 데미지만 입히네. 아, 나는 무슨 또 느려지게 막 슬로우하고 뭐 요거 하면은 약간 감전 상태로 기절 스턴되고 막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네. 그냥 데미지만 주네. 그리고 패시브는 상당히 많네. 이건 어떻게 뭐 내가 내 나름의 개성 있게 테크 트리를 탈 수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다 일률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렇게 요런 종류들이 있고, 그리고 요거는 그래 인던 방금 들어갔다 나왔지. 퀘스트로 됐어? 이제 카파의 고기도 수집해보자. 어떻게 수집하는지. 박사겠지? 여기서 퀘스트가 아닌 그냥 자 켜놓으면은 사냥을 하나 이거? 이렇게 켜놓으면 밤새 사냥하고 레벨업 하는 건가 이거? 자, 임무는 완료가 됐어. 그러면은 닭사를 하네. 여기다가 그냥 세워두면 되겠네. 피도 거의 안 다는 것 같은데. 그래. 이렇게 키우면 되겠네, 닭사로. 물론 뭐 메인 퀘스트 하는 게 더 빠르겠지만. AFK 모드가 뭐야? 아, 절전 모드. 아, 절전 모드. AFK가 절전의 약자인가? 절전 모드 있고 친구. 친구가 없습니다. <laughs> 친구가 너무 가슴 아파. 현실 반영이라 너무 가슴 아픈데 이거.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여기까지 하자. 대략 이런 게임. 어비스.